예년보다 늦게 온 올여름 장마는 짧은 장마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장마가 끝나고 나면 지금보다 더 심해진 찜통더위가 찾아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웨더커뮤니케이션즈 맹소영 대표와 이야기 나눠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장마철이라고 하는데 폭염만 기승입니다. 초반에 남부지방에는 큰 비가 내렸지만 중부지방에는 사실 그렇게 큰 비가 내리진 않은 것 같은데 장마가 이렇게 끝나는 걸까요?
통상적으로 장마 기간이라고 하면 한 달 정도 좀 이어집니다.
네.
삼십일 일 정도 이어지지만 그중에서도 비가 내리는 날은 한 십칠 일 정도가 되는데요.
네.
십칠 일 가운데서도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을 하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여름철에 장기간 비가 이어지면 장마 같다라고 하고 또 비가 안 오다가 더운 날씨가 또 이어지면은 장마가 끝났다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기 마련입니다.
네. 음. 네.
그런데 기상청에서 정의하는 장마의 끝은 덥고 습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 정체전선을 우리나라 북쪽으로 모두 밀어버리고 덥고 습한 공기 덩어리에 우리나라가 위치하게 될 때, 그럴 때를 이제 장마가 끝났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더운 날씨의 상황에서 우리나라 주변의 기압 배치를 좀 살펴보면 지금 이 장, 북태평양 고기압의 중심은 일본 남동쪽 해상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의 더위는 이 가장자리를 따고 우리나라로 유입되는 덥고 습한 공기의 영향 때문인데요.
네.
지금 현재 장마전선, 즉 정체전선은 두 동강이 나 있습니다. 한 동강은 중부 남부 지역 쪽에 위치하면서 지금 중부 남부 지역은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고 있고요.
음. 네.
나머지 하나 동강은 일본 북부 지역에 좀 위치하고 있는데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기상청이 아직까지 장마가 끝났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 장마의 종료의 시점은 이번 주말에 내리는 비의 형태가 어떤 형태이냐에 따라서 좀 종료 선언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음. 네. 네, 지난해 장마는 오십사 일 동안이나 이어졌지만 올해는 늦게 시작됐고 또 빨리 끝났습니다. 이렇게 장마 패턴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게 최근의 장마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지난 수년간의 관측 자료를 살펴보면 이 강수 밴도의 위치나 강수 지속 시간이라든지 강도, 그리고 지금 지역적으로 굉장히 극하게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에게 원인을 주는 그런 작은 기상 현상들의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해마다 다르게 나타나는 경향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뭐 지금 시작한 장마는 늦게 시작이 됐지만 제주도의 경우에는 거의 뭐 보름 가까이 늦게 시작이 됐거든요.
음. 네.
그런데 한 달보다도 절반이나 되는 이 주 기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종료 시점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오십사 일이라는 최장 기간의 장마 기록을 썼지만 제주도의 경우는 유월 십일 날 장마가 시작이 되면서 가장 이른 장마로 또 기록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처럼 해마다 장마는 짧게 시작이 되고 또 길게 이어가기도 하고 양도 많고 적고 패턴이 달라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전 지구의 기온이 상승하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좀 지금까지는 안정적이었던 대기 시스템의 변화가 생겨나는 거죠.
네. 음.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올해 장마나 폭염 같은 경우는 지금 북미 서부 지역 쪽 같은 경우는 엄청난 폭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거의 지구온난화라는 시스템 안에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지구의 어떤 불균형한 그런 상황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초래가 됐다는 것이고요.
네. 음.
기상청도 아마 애를 많이 먹고 있을 겁니다. 과거의 경험치와는 무관한 이런 예측이 불가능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고 사람들은 또 이로 인해서 좀 예보를 불신하고 체감도가 좀 다른 그런 현상들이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다고 이제 얘기를 드려야겠죠.
네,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금 지구촌 곳곳에서 살인적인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열돔 현상이 우리나라에서도 나타나는 걸까요?
그렇죠. 이 열돔 현상이라고 하는 거는 어, 대기 하층부터 상층까지 뜨거운 기운으로 갇혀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둬져 있는 건데, 뭐 대개 장마가 끝나고 나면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덥고 습한 공기의 지배하에 놓이기 때문에 기온은 오르기 마련이고요.
네. 네.
여기에 지면의 일사까지 강해지게 되면 기온이 올라가는데, 대개 이 하지 한 달 뒤부터, 그러니까 칠월 중순부터 팔월 하순까지 한 달 기간 동안이 일 년 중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더운 기간입니다.
음.
근데 이런 것들을 열돔 현상이라고 하지는 않고요.
네.
이 따뜻한 기운 외에 더 높은 대기 상층에 더 뜨거운 공기가 위치해 있는 겁니다. 마치 돔처럼 한반도를 열기운으로 이제 가득 채우고 이것들을 가둬놓는 형태인 거죠.
음. 네. 네.
여기에 대기 상층에 따뜻한 공기가 놓이게 되면 이게 고기압이거든요. 그러면 공기는 또 하강하는 그런 이제 공기의 방향이 기류가 형성이 되는데, 하강하는 과정에서 공기가 압축이 되고 또 압축이 되다 보면 기온이 상승하는, 그러니까 기온이 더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놓이게 되는데, 이천십팔 년이 정말 기록적인 폭염이었죠.
네. 음. 그랬죠.
이때도 열돔 현상이었습니다.
네.
지금 지금과 같은 비슷한 상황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좀 폭염이 기록적인 폭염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음. 네. 어, 네. 또 조짐이 심상치 않은 게 밤잠을 설치게 되는 열대야도 또 빨리 찾아왔습니다. 이것도 지구온난화와 무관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열돔 현상 자체와 이런 것들이 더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지구온난화지만 어, 이 덥고 습한 공기가 한반도에 유입이 됐다라는 어떤 부분인데요.
네.
지금 이 열대 현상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장마 이후에 북태평양 고기압의 지배하에 놓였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낮에는 기온이 오르게 되면은 이제 해가 뜨면 기온이 오르고 밤에 해가 지면 기온이 내려가기 마련인데, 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권에 놓였다라는 거는 다른 점이 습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음.
우리가 왜 겨울철에 난방비를 줄이기 위해서 난방과 가습을 하게 되면 이 가습기가 열을 잡아주기 때문에 더 난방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반대로 여름이 되면 밤 동안에 높아진 습도가 낮 동안에 오르는 기온들을 더 잡아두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밤에 해가 졌는데도 불구하고 낮의 열기를 계속 담아두는 거죠.
음.
그래서 지난 십삼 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의 밤 기온이 이십육 점 삼 도 아래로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은 올해 첫 열대야가 나타났는데, 지난해 팔월 사일에 나타나는 첫 열대야보다는 무려 이십삼 일이나 빠른 거고요.
네.
과거 사십팔 년치의 어, 평균값보다는 한 구 일 정도 빠른 겁니다. 그래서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최근 십 년간 연평균 열대야 일수가 구 일에서 삼 점 삼 일 정도 증가를 하는데, 아무래도 이것은 전 지구 기온 상승과 함께 어떤 습도적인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네. 올해 폭염이 이천십팔 년 못지 않을 것이다, 이런 추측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올 여름 그렇다면 이게 가장 궁금할 것 같아요. 얼마나 덥고 또 얼마나 길까요?
어, 기상청이 유월 달에 여름철 장기 기상 전망을 발표했을 당시에는 이 티베트의 중심을 둔 발원하고 있는 이 상층의 열적 고기압의 상태가 어, 한 이천팔 년, 십팔 년 수준 정도까지 강하게 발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올여름을 그렇게 덥다라고 예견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 음.
하지만 이제 이변이 일어난 거죠. 이 티베트에서 발원하는 이 열적 고기압이 굉장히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어, 따라서 앞서 이 십구 일 날 내리는 비의 형태에 따라서 기상청은 올해 장마를 종료를 하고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이 될 것이다라고 선언을 할 건데요.
네.
어, 다음 주 후반까지 이 상층의 티베트 고기압에서 발원한 이 열적 고기압의 세력이 약해질 기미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에 강원도 홍천의 경우에는 사십일 도의 기온을 기록을 하면서 역대 최고로 한반도에서 가장 더운 그런 이제 기온을 기록을 했는데 올해 다음 주 후반까지는 지금은 뭐 삼십오 도 안팎 선이지만 거의 사십 도 가까이 육박하는 지역도 나올 수도 있고 또 습도까지 높아지게 되면은 이 체감하는 더위가 좀 더 높을 수 있다라는 점도 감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끝으로 이번 주와 내일 날씨 전망도 부탁드립니다.
어, 내일도 소나기 소식은 전해지기는 합니다.
네.
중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그리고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도 소나기 소식이 많게는 육십 밀리미터 정도라는 것은 대기가 굉장히 불안정하다는 건데요. 그만큼 낮 동안에 열기가 많이 오르는 곳에서는 밤에는 열대야 그리고 낮에는 어, 폭염 경보 수준에 해당되는 폭염이 어, 모레까지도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낮에는 좀 갑작스럽게 내리는 소나기에 대비를 하셔야 되겠고요.
네.
그리고 낮에는 좀 더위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 웨더커뮤니케이션즈 맹소영 대표와 올여름 날씨 전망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